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일월 십삼일 오늘도 이렇게 조금 어, 단촐하게 네 포트씩 묶었고요. 네 포트씩 각각 번호별로 만원씩입니다. 만원에 이렇게 테라코타 그 도자기로 황토로 만든 도자기로 이렇게 구워, 구운 예쁜 거북이 장식물을 또 한 개씩 한 개씩 그 세트에 선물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삼공일, 일삼공이, 일삼공삼 해서 음, 네 포트씩 묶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북이 한 마리. 이것은 그 토분 재질로 만들어진 어, 그냥 화분에다 예쁘게 화분과 화분 사이에 올리셔도 멋진 귀여운 거북이 장식을 이렇게 같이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삼공일을 찬찬히 보시면요. 음, 오늘은 실생 파종 포트, 파종 포트에서 이식을 제가 열심히 했는데 요 정도 사이즈라면 어, 앞으로 쑥쑥 이제 어, 몸집만 커지면 되고 키우기 어렵지 않은 어, 그런 사이즈, 조금 건강한 사이즈라서 이렇게 한 포트씩 구성을 해봤고요. 자, 이렇게 일삼공일부터 보시면 이것은 어, 또 그 하월시아 종류 라이프티그라라고 하는 종류인데 이렇게 같이 겸사겸사 어, 키워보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라이프티그라라고 하는 하월시아 종류를 같이 포함시켰고요. 두 번째는 옵코델륨인데 어, 소형종 사이즈 소형인데 두수도 조금 괜찮고 두수도 좋고 무늬가 또 굉장히 예쁩니다. 예쁜 까만색 어, 도트처럼 연결되어진 선, 어, 두수가 십 두, 십 두짜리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작습니다. 작은 포트에 그래도 예쁘게 어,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옵코델륨. 그 다음은 자, 요것은 또 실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라면서 특이하게 커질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살짝 롤피 쪽 그런 쪽과 교배된 모습이 보이는데 어, 육각형 아주 길쭉길쭉 하면서도 또 예쁜 물듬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삼 두고요. 삼 두짜리 이렇게 심겨진 것. 그리고 파종포트, 파종에서 이식한 어, 그래서 세레시아눔도 있고, 음, 옵코델륨, 위트보젠스 조금 혼합되어진 얼굴도 있고, 그래서 어, 실생이라서 한 번씩 키워보시면은 음, 실생의 묘미 조금 교배되어져서 새로운 혼합된 얼굴 그런 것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어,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수는 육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크기들 옹기종기 이렇게 합식분, 합식분 일삼공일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일삼공이, 일삼공이도 마찬가지로 음, 이것도 실생인데 예쁜 그 빌로붐, 빌로붐의 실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이 진하고 두껍게 그어졌는데 털 빌로붐 레오파르디움과 그 빌로붐의 교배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라면서 진한 라인을 계속 유지하면서 멋진, 또 귀가 길게 자라면 훨씬 큼지막하게 자라고 어, 멋진 모습으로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 두짜리 실생, 그리고 사이즈가 좋은 요 정도만 가, 요 정도만 해도 그 옵살모필름 잔잔한 크기와 다르게 큼지막한 성체 이렇게 같이 보내는데요. 음, 요 정도 크기라면은 시중가, 어, 시중가 가격이 꽤 되니까 아주 멋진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리디아에, 리디아에로 보입니다. 이름표는 옵살모필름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도 실생인데요. 실생 옵코델륨 종류인데 이것은 세레시아눔, 세레시아눔 같기도 하고 약간, 어, 트런카티움 종류 같기도 하고 또 무늬가 점점점점 있으면서 동글 납작하니까 조금 특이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오 두짜리고요. 사이즈가 그래도 일 센티미터쯤 되는 것으로 다섯 개 모든 포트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일삼공이 마지막으로 이것도 파종 포트 이식한 것인데 이것도 예쁜 폼의 세레시아눔도 있고 위트버젠스도 있고 옵코델륨 기타 등등 새로운 얼굴들이 이렇게 보여주, 보여지고 있는, 어, 실생, 실생에서 콕콕 심어서 이식한, 어, 모든 포트 이렇게 같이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일삼공삼 번 일삼공삼 번에는 아, 아직 이렇게 첫 번째부터 예쁜, 어, 요것은 제가 마른 꽃잎을 떼었는데요. 이것은 마호가니 교배종입니다. 마호가니 교배종인데 뽀송뽀송 하면서도 빨간 라인이 아주 아주 약간 호랑이 무늬처럼 이렇게 패턴처럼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어, 귀둥이 마호가니 교배종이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서 일삼공삼 번 첫 번째 보여드렸고요. 이것은 트렁카티움 루디아의, 루디아의 삼두, 조금 <laughs> 와일드한 그런 모습이 있지만 어쨌든 빨갛게 물들어지면서 예쁜 짱구처럼 이렇게 갸롬한 얼굴에, 어, 삼두짜리 트렁카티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음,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또 국민, 어, 한국에 들어와서 정착된 지 꽤, 어, 오래된 필라멘토사라고도, 라고도 불리고, 어, 토멘토사 아나캄프세로스 그렇게 불리기도 하는, 어, 취설송과, 취설송과 아주 비슷한 그런 타입의, 어, 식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잔잔한 작달막한 취설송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우기는 어렵지 않은데 이것이, 어, 오, 육 년 정도, 어, 파종으로 제가 조금 많이, 음, 물을 박하게 키웠지만 <laughs> 아주 아주 성장이 더딘, 굉장히 더딘 식물입니다. 천천히 크는 그런, 어, 아프리카 식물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가고요. 어, 일삼공삼 마지막으로는 이것도 오코델륨 실생인데 피멍도 들면서 동글동글하고 갸롬하고 예쁩니다. 트렁카튬과 오코델륨 교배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이렇게 일삼공삼 네 개 포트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모듬 그리고 장식하기 좋은 예쁜 거북이, 아, 물이 조금 묻어서 여기 살짝 젖었는데 이렇게 한 개씩, 어, 이렇게 가벼운 거북이 장식까지 해서, 음, 일삼공일, 일삼공이, 일삼공삼 번 요렇게, 아, 조금 어두운 그 조명등 아래서 보여드리기가 참 죄송스러운데 이렇게 오늘도 세 개 모둠을 단촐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은 번호 알려주시면 각각 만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